안녕하십니까. 영인과학에서 플리어사의 휴대용 GC Mass Griffin G 오백십을 담당하고 있는 김지혜입니다. 오늘은 지 오백십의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Survey 모드는 증기 probe를 사용하여 씨더블유에이 및 티아이씨로 분류된 일 피피엠 이상의 기상화학물질의 빠른 감지 및 식별을 제공합니다. Survey 모드는 Survey Air Sample 아이콘을 눌러 진행할 수 있습니다. 또는 증기 probe의 Survey 버튼을 이용하여 진행할 수 있습니다. 증기 probe를 이용하여 위험물질을 찾습니다. Survey 모드는 일 피피엠 이상의 농도에 반응하며 위험물질 식별 시 경보가 울립니다. Done 아이콘을 눌러 사용을 종료합니다. Air Confirm 모드는 GC Mass를 통해 기상시료의 성분 분석 시 이용됩니다. 이 모드는 시료의 예비 농축 및 지씨의 분리를 통해 잠재적인 위협에 대해 더욱 상세하고 정확한 화합물의 식별을 가능하게 합니다. Air Confirm 모드 아이콘 하단의 화살표를 눌러 원하는 method로 변경합니다. 증기 probe의 샘플 버튼을 눌러 샘플링을 시작합니다. 흡입량은 시간에 비례하며 Precon tube의 충전물이 파과가 되지 않는 선에서 샘플링을 합니다. Confirm Air Sample 아이콘을 눌러 분석을 시작합니다. 상단의 Confirm Details 페이지에서는 분석되고 있는 물질의 스펙트럼과 chromatogram을 볼 수 있습니다. 경보로 설정한 농도 이상이 검출되면 경보가 울리면서 하단에 알람 표시가 나타납니다. 분석이 완료되면 Done 아이콘을 눌러 종료합니다. Liquid Confirm 모드는 GC Mass를 통한 유기물질의 식별에 이용됩니다. 이 모드는 지씨의 분리를 통해 잠재적 위험 물질에 대해 더욱 상세하고 명확한 식별을 제공합니다. Confirm Liquid 아이콘을 누릅니다. Injector 보호 커버를 열어줍니다. Micro syringe를 이용해 샘플을 약 일 마이크로리터 분취합니다.
Inlet에 micro syringe를 꽂은 후 시료를 주입합니다. 스타트 버튼을 누릅니다. Micro syringe를 제거합니다. 분석이 진행되면 하단에 running이라고 표시가 됩니다. 경보로 설정한 농도 이상이 검출되면 경보가 울리면서 하단에 알람 표시가 나타납니다. Done 아이콘을 눌러 분석을 완료합니다. 사용 시 애매모호한 부분은 다음으로 연락 바랍니다.